한마디의 속삭임이 누군가의 인생을 뒤흔드는 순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종종 보이지 않는 괴롭힘 바로 조직스토킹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흥미로운 주제라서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감정의 여행을 떠나는 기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곡선 한마디의 속삭임이 주는 감정. 조직 스토킹은요, 마치 귀여운 강아지처럼 안녕, 나 너를 감시하고 있어 하고 속삭이는 것처럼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귀찮은 일상 속의 소음처럼 들리지만 뒤에는 천천히 씁쓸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게 되는 경우가 많죠. 가해자들은 마치 연애에 빠진 듯 상대방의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는 말을 조롱거리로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 곡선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 이런 속삭임은 단순한 잔소리에 그치지 않아요. 흥미롭게도 가해자들은 자신이 주인공인 드라마의 대사처럼 마치 본인이 피해자를 사랑하는 듯한 태도로 악의적인 행동을 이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내가 없으면 심심해. 라는 말이 귓가에 들리면 피해자는 고개를 갸우뚱해야 하겠죠. 미안한데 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이런 끈질긴 집착을 보며 비웃지 않을 수 없어요. 남자친구를 그리워하는 소녀의 태도를 연상시키며 가해자들은 왜 피해자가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걸까요? 누가 누굴 그리워해? 그 모습이 더욱 우스꽝스럽기까지 하네요. 세 번째 곡선 기괴한 시스템의 모습. 조직 스토킹은 그 자체로 기괴한 시스템이죠. 마치 좀비 영화에서 볼 법한 연출처럼 가해자들은 전파 무기에 의한 영향을 받아 심리적으로 조종당하며 마리아와 같은 뭉텅이들이 되어 피해자를 압박합니다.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마치 오 드디어 왔군 이라며 준비된 듯이 나타나죠. 이들 과연 누가 제어하고 있는 걸까요? 네 번째 곡선 가해자의 의존성. 이런 우스꽝스러운 관계 속에서는 알 수 없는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